야곱 같은 기도로 응답받게 하시고 다니엘의 기도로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
무릎으로 기도하라 하늘이 열리리라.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았노라. 야곱 같은 기도로 응답받게 하시고 다니엘의 기도로 승리하게 하소서. 승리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굿티비의 대표적인 상담과 기도 프로그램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죄를 범하지 않으리라. 아, 우리 사무엘의 고백처럼 오늘도 기도함으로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여러분 좋아하시고 예, 늘 기대하는 시간이죠. 송촌교회 백석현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교회가 아주 좋은데 위치하고 있잖아요. 네, 그 지역이 네,
충남 홍성 바닷가 있는 중.
바닷가.
네.
아, 요즘은 뭐가 많이 잡힐까요?
대하.
대하,
아, 조금 있으면 또 새조개 나와요.
새조개. 새조개가 굉장히 크잖아요.
음, 아니, 맛있어요.
<laughs> 이게 맛있어요. 네, 오늘도 부흥회하고 바로 달려오셨습니다.
네. 예.
예, 요즘 부흥성회 어떻습니까, 목사님? 음.
어, 요즘 부흥성회 좋지요.
음. 음.
음, 아주 은혜 받기 딱 좋은 날씨고, 예, 그렇습니다.
네.
전 모든 성도들이 이 말세에 예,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영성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 많이 해야 되고요.
네. 네.
믿음 생활 잘해야 됩니다. 요즘에 악한 원수마귀가 극도로 아주 그냥 성도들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우울증 또 공황장애, 예, 이런 것 마귀 역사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네. 네.
정신 차리고 신앙생활 잘해야 되고 기도 많이 해야 돼요.
네.
예.
어, 우리 목사님은 또 부흥성회가 한번 간 교회는 계속해서 가시는 음. 특징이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가 단어가 나오면 똑같은 단어가 나와도 예, 그 사람에게 전달되는 의미가 다들 받아들이는 의미가 틀리는 거고요.
네. 그렇죠. 네.
여기서 몇 개 안 하니까 그렇지, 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시간이 있으면 많이 나옵니다.
네. 네.
막 백몇십까지도 나오고 이삼백까지도 나오고.
아, 한 사람에 대한, 네, 권면의 말씀이.
음, 그래서 이제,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많이, 예, 아주 막 그냥 세밀하게 나오기도 하고 보편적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거기서 문제를 이제 막, 에, 해결받고 하나님이, 예, 그 <clears throat> 병도 치료하시고 뭐 자살도 막아주시고 이혼도 막아주시고 또 그 다음에 하나님이 땅도 주시고 건물도 주시고 돈도 주시고 물질 새나갈 거 막아주기도 하고 또 사고도 막아주시기도 하고 사업 부도난 것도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기도 하고, 예, 놀라운 역사, 사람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도 있고 막 그래요.
음. 네. 네. 해결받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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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
음, 요것만 봐갖고는 몰라요. 잠깐 몇 개 해갖고는.
그렇긴 하지요.
네, 예.
예, 백석현 목사님 이제 집회 특징이 그래서 그런 열리고 풀리고 해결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 사실 교회에서 예, 많은 초청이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음. 열리고 풀리고 해결되는. 음, 집회.
어, 많은 분들이 사연을 신청하고 또 전화로 예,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전화 신청하신 분을 만나보도록 하죠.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능력의 기도 시간인데요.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아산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이집사인데요.
아, 아산의 이 집사님.
네, 네,
네, 오늘 우리 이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예, 우리 송촌교회 백석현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예, 함께 인사 좀 나누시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안녕하세요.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요?
아, 저희 같이 신앙생활하고 있는 집사님이 <clears throat> 어, 저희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같이 중보기도를 하고 있지만 그, 그 가정이 조금 어려워가지고 그래서 목사님한테 부탁 좀 드리려고요.
음,
블루베리 저기, 저기 작목을 하고 있는데 몇 년 동안 했는데도 그 소득에 그런 큰 저기를 못 봤어요.
음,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그래갖고 저희도 같이 중보기도 같이 하고 있는데 기도를 하면서도 그 집사님 가정을 보면은 좀 답답하기도 하고 뭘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어, 부탁드리려고 전화 드렸습니다.
음, 음.
네.
예. 어, 하나님이 그분 사랑한대요.
아, 네.
아, 내 마, 하나님 마음에 꼭 들게 신앙생활 하시고 인, 인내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어, 이런 안 된다는 것 때문에 묶이지 말고, 어, 죽도록 충성하고 헌신하고 주님만 따라가고, 어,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 많이 하고, 어, 전도하고, 어, 주님만 바라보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시고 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더 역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꼭 들게 어, 신앙생활 하시면서 에, 이것 때문에 묶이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순종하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 열어주시고 어, 하나님 함께 하시고 어, 또 이제 대기하시는 예, 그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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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멘.
아멘.
<laughs> 예,
네.
네.
음, 감사합니다.
중보기도 하시는 분이시라 참 평소에 기도 많이 하시겠어요?
예, 예.
우리 집사님은. <laughs>
<laughs> 그냥 남들 하는 것만큼 해요.
네, 그래요.
예.
또 옆에 같이, 어,
음,
네.
동업하시는 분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 요청을 하셨는데, 네,
음.
네.
우리 목, 네네네.
저기 한 가지 더 해도 될까요? 아, 그 집사님 아기가 지금 두 살, 두 살 됐는데 소리를 잘, 아, 세 살 된 것 같아요. 근데 소리를 잘 못 듣는데 병원을 가지는 않은 것 같은데 저희가 봐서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아직 병원을 가지는 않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아기 좀 기도 부탁 좀 드려도 될까? 아기 이름 말, 말씀드려야 되나요?
네네, 해주시면 더 구체적이죠. 네.
아, 예, 빈인데요.
예빈이.
예빈이,
네.
네네.
예빈이, 음,
어떠세요, 목사님? 음, 참 안타깝네요. 근데 사실 어린애가 그 이제 소리 듣고 안 듣고를, 예, 지금 구별이 되나 보죠? 응.
예, 이렇게 이름을 부르면은 다른 애들은 쳐다보거든요.
응, 반응을 하지. 음,
예, 근데 아기가 걔는 잘 반응이 좀 늦어가지고 그래서 혹시 저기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음. 아, 네.
음.
그래서 그 좀 그 집안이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귀가 좀 약한 것 같긴 하는데 애기, 애기가 좀 그래가지고요.
음, 네. 네.
예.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비춰 좋게 해주실 것 같아요.
네.
좋게 하고 비춰줄 것 같고,
아,
아멘.
아멘.
에, 그 부모님한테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충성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에, 나서지 말고 뒤에서 이렇게 알게 모르게 충성하고, 어, 그 사랑하는 가정이래요.
네. 네.
예, 하나님 여러모로 도와준대요.
아멘.
믿고 기도하시고 염려하지 말고, 어, 충성 많이 하고 영으로 깨어있고, 어, 음, 하나님 비춰주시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네. 네.
아멘.
늘 영으로 깨어있으래요. 예.
아멘.
아, 영어로 보시라고요?
<laughs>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잘, 잘, 음, 될, 그렇게 잘 들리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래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기도해 주시죠. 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블루베리 농사 아버지 짓는 거 소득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물권, 영권, 인권 주시고 신앙 안에서 승리하게 도와주시며 기도 많이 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날 수 없다 그랬사오니 이런 계기를 통해서 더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게 도와주옵소서. 아기도 아버지 잘 들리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주여 주님의 소리를 듣는 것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또 사람들과 관계에서 모든 삶 속에서도 잘 들려서 아버지 주여 건강한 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값지게 쓰임받는 귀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개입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치료하시고 아버지 흥왕케 되고 잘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네.
네. 네, 옆에 어, 동업하시는 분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어, 또 그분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마음이 참 어, 순수하고 또 우선 믿음이 예, 그토록 전화를 통해서라도 이렇게 저, 어, 기도 요청을 하셨네요.
음, 음,
예.
음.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면 또 하나님, 한, 기도하다 보면 그, 그 문제가 안 되면 저 문제로 역사하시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기도할 때 음, 다른 쪽으로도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응답하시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기도하시면
예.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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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또 중보 기도 요청하신 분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죠.
네.
네. 그래요. 다음 분은 예, 사연을 보내주신 분입니다. 예, 제주도의 박관상 성도입니다. 아, 유방암으로 항암 치료를 받고 방사선 치료를 받았는데 차도가 없습니다.
음.
이제 의지할 곳은 어디인지요? 하나님 한 분만 바라봅니다. 그리고 백석현 목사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네.
이분은 신경을 많이 써서 속이 시커멓게 탔네요.
예. 예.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고 괴롭고 꿈이 없어요.
예.
어, 속상하고 뭐든지 다 그냥 다 내려놓고 싶은 그러한 심정이고요.
네.
음, 그러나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면 하나님은 예, 죽은 나사로도 살렸듯이 예, 그 믿음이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예, 그런 것처럼 또 내가 자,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런 것처럼 하나님 앞에 죄가 있으면 먼저 회개 먼저 하시고 또 믿음으로 가지셔서 예, 하나님이 고쳐주실 것이다.
네. 아멘. 예. 아멘.
이런 믿음 갖고 또 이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는 믿음 갖다 보면 믿음이 조건이 아닌 순수한 믿음 가질 때 하나님의 기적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네. 아멘.
이것 때문에 묶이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눌리지 마시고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을 더 이런 계기를 통해서 가까이 하시고 주님을 따라가시고 나는 고칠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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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나는 하나님이 완전히 고쳐줄 것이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아멘. 예.
만병에 대해 의사시다.
아멘.
말대로 되는 겁니다. 그런 믿음의 말을 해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아멘. 네, 믿음의 말을 해서 승리하시라는 말씀. 어쩌면 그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내가 말한 대로 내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이 행하시겠다 약속하셨는데 오늘도 믿음의 고백으로 또 이렇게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음. 네.
네, 목사님 기도해 주시죠. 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우리가 정말 아무리 어려운 조건에 있어도 우리가 사람으로 태어난 것만 해도 너무나 감사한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사람이 살다 보면 육신도 오래 써먹다 보면 연약해집니다.
아,
집도 오래되면 리모델링 하는 것처럼 육신도 연약해지면 헤어질 수도 있고 또 부서질 수도 있고 문드러질 수도 있고 연약해질 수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나님 주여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해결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 암덩어리는 예수의 보혈로 완전히 녹아질지어다.
아멘. 아멘.
녹아질지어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아, 뭐 저희들의 삶은 늘 그래서 이렇게 항상 가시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세상 삶이.
그 가시가 유익이에요.
아멘.
교만해지지 않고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고 고난이 유익이 되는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예. 예.
자기가.
아멘. 네.
예.
오늘 그러면 기도 제목이 있는 분들이 어, 그것이 또 복이 되는 거고 유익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죠.
예, 예, 예. 그럼요.
예. 다음 분을 그럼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안산에 사는 김권사님이십니다. 족저근막염, 족저근막염인데요. 예, 고혈압도 있습니다.
음.
아, 이 두 질병이 치료되길 바라고요. 어, 특별히 바라옵기는 남편의 생활비가 인상시켜주기를 <laughs> 원한다고 하셨는데, 네. 어, 이 믿음이 좋으시군요. 이 기도로 다 해결을 받으시려고 <laughs> 이렇게 사연을 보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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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그 찬양을 좀 많이 부르시고요.
아멘.
인내하고 감사하고 네. 주님만 의지하고 영으로 깨어있고 준비된 자 되고 말씀을 많이 보고 잘 된다고 믿고 걱정하지 마시고 눌리지 마시고 헌신하시고 어, 좋아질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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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예, 오히려 이 질병이 그걸 통해서 굳건한 믿음도 생기고 그것 때문에 정말 간절한 기도가 나오게 되고 예, 하나님과 멀어졌던 그런 사이도 가까워질 수가 있고, 예, 그래서 이 질병 걸린 그 자체만 보지 마시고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넓게 만나는 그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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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질도 하나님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물질도 붙여주시고 사람도 붙여주시고 상황도 바꿔주시고, 예?
네. 네. 아멘. 예. 아멘.
변화되게 하시는 그 모든 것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구하면 우리는 자녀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자녀가 해달라는데 부모가 안 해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네. 예. 네. 예.
이 세상 부모는 좀 해달라고 해도 못 해주는 것도 사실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 보면 사람의 마음도 녹여주고 이렇게 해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승리하시길 바래요.
아멘. 예.
예.
네. 우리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예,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여 축복하시고 역사하셔서 이 가정을 축복하시고 온 식구가 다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하시면 안 되는 게 없는 줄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사람 남편 관계 이 모든 것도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 마음속에 함께 하셔서 이제 부인에게 정말 그 생활비를 더 많이 주면 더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것을 체험해서 마음을 풋풋하게 하시고 가정 안에서 물질 때문에 서로 어려움 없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은 금도 내 것이고 은도 내 것인 줄 믿습니다.
주여.
하나님은 쓰는 자에게 돕는 자에게 더 많이 축복하시고 열어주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가정이 그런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승리하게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네.
음.
와, 목사님의 기도 중에 예, 하나님께 기도하면 사람의 마음도 녹여서 변화시킨다는 말씀. 바로 남편의 마음이 녹아져서 생활비 <laughs> 높여주실 것 같아요. 네, 힘을 내시고요. 예, 이렇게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은 족저근막염도 치료해 주시고 고혈압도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아, 뭐 시간이 예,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만은 계속해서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성에 계신 어, 조성순 권사님이십니다. 갑상선 혹이 예, 나와 있어서 초음파 검사를 했습니다. 얼굴에 턱에 소리가 또 납니다. 예, 수술하지 않아도 나을 수 있도록 예, 기도 부탁드립니다.
음.
그리고 형부 이종철님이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예, 기도 부탁드립니다. 백석현 목사님 기도를 원합니다. 예, 이런 내용인데요. 예.
쓰리고 아픈 마음을 달래시고 인내하시고 주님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음, 신앙생활을 이렇게 건성으로 하지 마시고 진실로 어, 그 뼈다귀 울은 것 마냥 주님의 보혈의 피가 내 심령 속에 들어와서 예수로 푹 삶아지고 말씀으로 삶아지고 우러지시기를 바라고, 그래서 뭐든지 주님 뜻대로 살고 주님의 일에 마음속에서 우러나서 주님의 일도 하는 그런 예, 믿음의 사람이 되시고요.
예. 예. 아멘. 예. 아멘. 예. 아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시고 또 꿈과 비전을 가지고 나는 잘 된다, 건강할 것이다, 이런 꿈과 비전을 가지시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백 퍼센트 맡기시길 바랍니다.
네. 아멘. 예. 아멘.
구십구 퍼센트만, 구십 도만, 구십구 도만 돼도 물이 안 끓지만 거기서 일 도만 더 올라가면 백 도면 물이 끓듯이 하나님 앞에 부족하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라고, 에, 달라고, 건강 달라고 기도하시고 주님만 따라가시고 인내하시고 순종하고 신앙에 잠자지 말고 늘 깨어 있으시고, 예, 그래서 말씀을 많이 보시고 그 말씀 속에서 예, 믿음을, 더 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 맞습니다. 예. 예. 네. 네. 아멘. 네. 네.
예, 또 이렇게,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병을 통해서 마귀가 자꾸 이렇게 역사를 하고 있는 게 저한테 느껴집니다.
전도하려고 하시는 형부. 예. 네. 네. 아.
그러니까 그걸 물리치시고 하시고요.
예.
예, 그 형부도 전도하시는데 전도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자꾸 전하다 보면 예, 어느 날인가 성령께서 그 마음속에 역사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 기도하면서 하면은 예, 그 때가 언제 시간 문제지 하나님은 역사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네. 아멘.
예.
네.
예.
그래요. 어, 우리 목사님의 권면의 말씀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예, 병도 낫고 또 전도도 될 수 있는 그러한 열매가 맺혀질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어, 인간의 모든 구조를 아신 하나님, 죽은 자도 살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예, 악한 원수 마귀는 우리들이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병도 갖다 주고 그랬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죽음이라는 것도 오게 되었는데, 그러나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예, 생기를 불어넣을 때 새롭게 정말 건강한 그런 예, 그 이제 군대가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제 건강을 주셔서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속에 심령 또 육체 속에 성령의 불로 능력으로 지쳐주셔서 치료되게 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치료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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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질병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묶임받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아멘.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충성하며 헌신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열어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아, 능력의 기도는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직접 방송을 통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그야말로 예, 살아계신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을 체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입니다. 예, 오늘 예, 기도 요청을 하셨는데 아, 시간 때문에 함께하지 못하신 분들은 목사님께서 계속 또 부흥회 중간중간에 <laughs> 상담해 주시고 뭐 하루가 바쁘시겠어요.
네.
예.
이제 저한테 그 전화 오는 거를 제가 시간이 없어서 다 못 해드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예.
에, 이 방송을 보시고서 어, 전화가 안 되신 분들은 에, 제가 또 늦게 나중에 해드리면 또 한 걸 잊어버리시더라고.
예.
그러니까 문자로 주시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어, 이렇게 기도해서 적어갖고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어, 제가 전화 통화가 안 되면 문자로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시군요. 예. 아. 네. 아. 네. 아, 그러시면 되겠네요.
예.
여러분의 상담 내용을 문자로 넣으시면 목사님은 그 응답된 내용을 다 적어서 또 보내시는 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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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어떤 분은 또 다 얘기해 줬는데도 자꾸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제가 그 시간이 좀 없습니다.
네.
그렇게까지 해줄 시간이. 예.
그러게요.
못 받은, 못한 분들도 있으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워낙 많은 분들이 상담을 요청하시기 때문에 어, 또 부흥회 시간에는 예, 전화를 못 받으시니까 여러분이 문자로 상담을 해주시면 목사님은 또 친필로 쓰셔서 사진 찍어 보내시는데 아, 그 내용이 거의 뭐 에이포 용지 하나 가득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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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런 좋은 예, 관계로 또 계속해서 목사님과 함께 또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만 원하지 말고 목사님을 위해서도 또 기도해 주시고 해서 예, 우리 능력의 기도가 우리 전 아, 성도가 건강해지고 예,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심을 얻는 그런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를 위해서도 기도 좀 많이 해주세요.
아멘, 아멘.
<laughs>
네.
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의 능력의 기도 시간. 오늘도 많은 은혜와 더불어 하나님의 응답이 이미 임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